어? 주변 아무도 없어요? Oh my God. Oh no. Wow. Wow. 너무 쉬워. 글라이더 장인 돼버렸다. 어! 아! 비행기 다 망가졌는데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, 일단 내려봐요. 내려봐요. 속도 좀 줄여봐요. 어떻게 내리죠? 아하! 어떡하지? 여기 님들 속도 어떻게 내려요? 속도 어떻게 내려요? F?
하마형 이제 그거 타고 고향 가는 거야.
아. 야, 이 새끼야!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보급 떨어질 때 센스있게 크리스마스 리본이랑 방울 달아놨겠지? 아니야.
형, 상대는 펍지야.
Alright. 어우, 위로 올라가야 되네. 어우, 여기 가서 스파이크 트랩으로 아주 그냥 죽여버릴 거야. 스파이크 트랩 안 나오나? 오, 스파이크 트랩이 진짜로 나왔어요. 뒤뚱 뒤뚱 뒤뚱. 됐어. 아! 어? 그래, 저 보급이 떨어진 걸로 봤을 때 아무도 안 먹을 것 같다? 어? 저기 나무 위에 있다. 쟤가 나 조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건 안 오겠다, 그지? 쟤한테 안 걸리고 어떻게 가지? 오케이, 이쪽으로 가면 안 걸리겠는데. <laughs> 어? 저기서 나 쏘던 애, 저 위에 있는 애가 죽여줬어요. 그죠? 어, 저기도 있다. 보여 이거? 엥? <laughs> 우주하마님 왜 이렇게 잘해요? 우주하마님 왜 이렇게 잘 쏴요? 레드도트로? 아, 뭐, 아, 다시 간다.
하마님 이번 판 킬 중 최대거리 X 50원 미션 하실래요?
오케이. 쟤 뭐해 근데? 왜 빙글빙글 회전목마 타니?
첫 후원해봐요. 메리 크리스마스 해위.
밑으로 빨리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야? 쟤 왜 저래 저거? 바람이 많이 불어서 민들레씨가 망했나? 저 또라이네? 야, 너 산타냐? 나 줄라 그러는겨? 어? 아, 너 크리스마스에 좋은 일 해가지고 일기 쓰려고 그랬구나. 선생님이 좋은 일 하나 해가지고 오라 그래서. 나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보급상자를 먹으러 가다가 뒤에 따라오는 민들레씨한테 양보를 했다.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. 이거 하려고? 저 오토바이는 뭐야? 오, 에미사고 또 나왔어. 개꿀. 어디 갔어? 착한 일 하네. 어디 갔냐? 갑자기 여기 나가면 두두두두두두두두 해가지고 나 죽이면은 진짜가 지옥까지 쫓아가서 볼기짝. 얘 산타잖아. 아, 안 죽일라 그랬는데 너무 에임이 좋아서 미안.
난 이번에도 글렀어.
후후. 쟤 뭔데 우리 집을 쏘냐 저 멀리서. 저 웃기는 짬뽕탕이네 진짜로. 저런 애들 있어. 저런 애들 때문에 게임 못하겠어 아주. 아이 뭐야, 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할 거 없냐?
나도 50원 추가할게.
어, 그럼 미터당 100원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재미없게 할래? 어?
재밌게 살자 우리. 얘 어떻게 알아? 얘 핵인가봐. 뭐야, 이거 어떻게 알지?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 돼?
내 앞에 발소리.
얘는 뭐야? 얘 아닌 것 같아. 이거 하트 있어? 얘 아니야. 얘 총이 아니거든? 야, 핵 어디 갔을까? 나 진짜 싫어. 나 핵 때문에 지금 못 나가잖아. 아무 데도 못 가 지금. 이렇게 게임 해야 돼? 진짜로 짜증나는데? 아, 스트레스 받아.
해명하러 왔습니다. 집에서 나와주실래요?
아씨, 아, 스트레스. 닥치고 가만히 있어보자. 어디선가 자기의 존재를 또 말할 거야. Oh my god. 아, 다 발소리. <laughs> 찾아오는 서비스. 뭐 움직일 필요 있나요? 그들이 배달 와주는 걸? <laughs> 뭐 움직일 필요 있나요? 운영자님이 날 수호해주고 계신걸?
얘 아냐 정신 차려 히읗.
그저 진통제나 먹고 귤이나 까먹는 게 크리스마스 아니겠어요? 와, 와, 일로 가야 돼? 와, 이거 너무하다. 어떻게 해야 돼? 오케이. 우와! 저 보급 뭐냐? 안 먹어도 돼. 하디마. 하디마, 하디마. 14초밖에 안 남았어. 저기 가, 여기 들어가자. 발소리 안 나거든, 여기? 오케이. 오! 오, 자기장 뭐야, 이거? 오! 오!
심한추.
오! 여기서 버티다가 여기 돌멩이로 붙어야겠다, 그치? 오케이. 여긴 내가 다 먹었고. 총소리 145. 슉. 오케이, 여기. 정확히 이쪽에서 싸우네요. 뭐야, 3명 남아. 어? 저 위에 있다. 뭐야, 맞지, 맞지? 맞지? 저 위에 있는 애가 아마 쟤 잡으러 갔을 것 같거든? 난 시간을 좀 더 버티고 내려갑니다. 자기장이 완전 임박했을 때 지금! 여기 앞으로 붙으면 되는데 내가 오른쪽에 있는 애가 어디 있는지 확실히 알기 때문에 오른쪽을 먼저 잡아주고, 잠깐만, 오른쪽에 있는 애가 나한테 피해야 돼. 이 수류탄 아끼면 안 돼. 오른쪽에 있는 잡았다. 오케이. 대기. 내가 좀 더 불리하거든요? 근데 왼쪽에 있던 애가 나를 쏘고 있었던 걸 얘가 봤기 때문에 내가 오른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야. 쟤는 무조건이거든? 방금 죽은 애 자리로 내가 가면 돼요. 여기서 대기하다가 방금 죽은 애 자리로 내가 가면 됩니다. 무조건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할 거란 말이야. 일단 지금 여기는 원 안쪽입니다. 오케이, 저 돌멩이 잠겼고요. 저 나무 뒤로 붙지 않았을까? 저 나무 뒤 아니면 여기 맞은편에 있는 거거든. 아씨, 수류탄을 잘못 던졌다. 연막 던질라 그랬는데. 아, 쉣. 왼쪽으로 이걸 깔고, 왼쪽으로 깔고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그게 저의 페이크입니다. 자, 가방을 벗으세요. 저기 있네. 나무 뒤에. 보셨죠? 들어왔어요. 여기 있어요. 나라 내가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. 조심해야 돼요. 화염병을 던지면 위치를 걸리는 거거든요. 그치만 던지겠습니다. 타고 있어요. 뇨뇨뇨뇨뇨 뇨뇨뇨뇨뇨 뇨뇨 뇨 누가 1등 했지? 누구지? 저염. <laughs>
치킨 축하드립니다.
나이스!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최장거리 kill 40m. 40m 곱하기 100원 4,000원 당첨! 잠깐만, 이게 전판이지? 전판에 369m란 말이야? 40m. 전판부터 이어서 되는 거 아니? 잠깐만, 일단 핵이 뭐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보자. 얘였나? 날 때린 게?
이거 뭐야 키키키키 40m 원포 더 갑니다.
얘였네. 얘 움프로 날 쏘던 애. 이상한, 뭐 왜 이래. 땅바닥 쳐다보고 있어.
뭐야? 이상해 얘.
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나머지 반 보내요 키키키키읒. 아니 형이 10,000원 충전했는데 2,000원 키키키키키읒.
따라다니면서 쏴 계속. <laughs> 우주꿀떡님 감사합니다. 얘 저격인가 본데. 마지막 1대1 친구 시선 한번 보자. 이게 내가 연막을 오른쪽에다 까가지고 얘가 여기 있다 생각을 했나봐. 전혀 모르고 있어. 그지? 완벽하게 저기 있는 줄 알아. 속았지? 완벽하게 들어갔죠? 불은 또? 히히 히히. Fake nice. 복들도마뱀, 복들도마뱀, 뱀 중에 뱀은 복들도마뱀.